탈모는 유전과 스트레스 그리고 호르몬 변화 등에 의해 머리카락이 빠지는 질병으로 현대인에게 흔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성별 및 나이를 불문하고 탈모의 위험성에 노출되면서 이에 대한 치료와 예방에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발모 촉진을 위한 약물 치료 및 민간요법이 성행하지만 두피에 자극을 주고 모발 성장의 효과가 낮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순천대학교 연구팀은 피부 부작용이 없고 모발 성장을 유도할 수 있는 발모 촉진용 조성물을 개발했습니다. 건조된 지의류 엽상체를 초음파로 분쇄하고 메탄올 또는 아세톤으로 추출해 조성물을 제조합니다. 연구팀은 개발된 발모 촉진용 지의류 추출물을 검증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 결과 지의류 추출물을 처리한 실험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모유두세포의 유전자 발현 강도가 높았습니다. 메탄올 추출물을 처리했을 때 모발 유전자가 더욱 촉진됐고 독성이 낮아 피부 자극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개발된 지의류 추출물은 모발 유전자의 활동을 유발해 발모 촉진용 화장품 및 약재로 사용되거나 식품 보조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천연물질 조성물을 사용해 두피 도포 시 피부 부작용을 유발하지 않는 안전한 탈모용 제품이 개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